안녕하세요. 상식입니다. 구월 삼 일 목요일 미국장 시작했고요. 대략 한 시간 반 정도 지났습니다. 무려 마이너스 삼 점 이팔 퍼센트 나스닥 지수가 내렸습니다. 엄청나게 <laughs> 내렸습니다. 지금, 어, 지금 보시면은 테슬라와 니오가 이제, 어, 떨어지지 않습니다. 테슬라가 정말 강하게 지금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매수를 일 차 매수를, 어, 아까 전에 했었는데 따로 더 내려가면은 할까 했는데 매수를 하지 않았고요. 니오도 마찬가지로 따로 미-, 매수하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저는 클라우드 플레어를 이제 매수를 했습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현금, 어, 어제도 이제 매도를 많이 해두어서, 어, 현금이 많이 있었는데 오늘 다 지금 다 쏟아 넣었습니다. 이쯤에 제가, 어, 넣어놨는데, 어, 클라우드 플레어는 이제 제가, 어, 계속 사용하는, 실제로 제가 사용하는 서비스고요. 이제 가장, 어, 하락이, 어, 많이 했다고 제 눈에는 이제 보여서 이렇게 매수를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현금 가진 거 다 <laughs> 넣었기 때문에 이제 더 떨어지면은 이제 큰일 나겠죠. 그래서 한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요. 나스닥이 지금 여기에서 더 떨어지는 게 과연 가능할지, 지금 있, 충분히 가능성은 있을 것 같습니다. 나스닥이 상당히 지금 많이 올랐기 때문에, 어, 더 떨어질 수는 있는데 지금 더 이상 제가, 어, 기다리, 욕심이죠. 제가 <laughs> 욕심이 또 생겼죠. 그래서 어쩔 수 없이, 어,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파이버는 제가, 어, 들어가지 않은 이유는 어제 너무 많이 내렸고 충분히 더 내릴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있어서 제가 파이버 대신 클라우드 플레어로 했고요. 항상 제가 제일, <laughs> 어, 뭐라 해야 될까요? 제일 마음에 안 드는, 어, 이 종목이 다큐 사인입니다. 다큐 사인이 항상 너무 혼자 날뛴다고 해야 될까요? <laughs> 어, 최근에 그 줌 백, 줌 비디오, 어, 실적 발표하고 자기 혼자 이렇게 날뛰면서 이렇게 상승을 하고, 어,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, 이거, 이 종목 때문에 제가 특히나 하락할 것 같은 그런 그 사인을 제가 받았고, 특히 이 산을 크게 만들겠구나 이런, 네, 사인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하락이 뭐 안 하는 하락이 없죠. 다 하락합니다. 제가 지금 봤던 종목들은. 어, 뭐 오늘 일단 자야 될 시간이 왔으니까 저는 일단 자고요. 뭐 어쩔 수 없죠. 내일 또 하락을 하게 되면은 그냥 이제 견디는 <laughs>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뭐 세상이 망하지 않는 이상은 나스닥은, 어, 그래도 잘 버티고 상승은 뭐 곧 하리라 <laughs> 봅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